전용 솔로 이렇게 깨끗이 닦아주세요. 깨끗이 씻어서 사용하면 됩니다. 황기도 깨끗이 씻어서 넣어주세요. 물 오백 리터 하나, 둘, 넷, 다섯, 일곱, 여덟. 여덟 개 넣고 물 사십 분 동안 팔팔 끓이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닭백숙을 하려고 하는데 지금 재료 이런 거는 지금 요리하면서 하나하나 설명해 드릴게요. 그리고 지금 이거 다 손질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이렇게 엉덩이 뒷부분 여기 있잖아요. 여기를 칼로 이렇게 잘라주세요. 이렇게 이거를 잘라서 이거는 버려주세요. 여기 날개 있잖아요. 날개 여기, 여기도 이렇게 자르면 탁 잘라져. 이렇게 이렇게 잘라주시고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잘라주세요. 그리고 그래서 여기를 바-, 바-, 배를 여기를 이렇게 칼로 손 조심히 해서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그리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기름 덩어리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것도 다 여기 잘라주세요. 기름 덩어리도 이렇게 잘라주시고 이쪽에도 보면은 이렇게 껍질이랑, 저는 이런 껍질 별로 안 좋아해서 여기는 잘라, 자를게요. 그리고 여기 목 부분도 여기 보면은 이렇게 기름 같은 게 많이 있어요. 이렇게 여기 목 부분도 보면은 이렇게 기름이 많이 있거든요. 이거 다 제거할게요. 여기 제거할 때는 가위로 이렇게 딱 목을 이렇게, 이렇게 딱 잡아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딱 이렇게 잘라, 잘라주세요. 사실은 지금 이거 아들이 놀러 가가지고 닭백숙 해 먹는다고 영상 좀 올려달라 그래가지고 지금 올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자세히 보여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쭉 잡아당겨, 여기를 쭉 잡아당겨.
이렇게 해서 목을 이렇게 쭉 잡아, 잡아 당겨 주시면 기름이랑 이렇게 싹 빠져요. 이렇게. 이거는 버릴게요. 그리고 여기 또 보면은 이런 데 보면 좀 기름이 있거든요. 이런 건 다 그냥 저는 제거해요. 그냥 기름 있는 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덩어리 이런 거 기름 다 빼. 다 이렇게 제거해 주시고, 자, 이제 이렇게 자를 건 다 잘랐거든요. 그러면 이제 물로 세척을 한번 해볼게요. 물로 이렇게 해가지고. 자, 이런데 이런데 보시면 이런데 분비물 같은 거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지저분한 거, 내장이라 그래야 되나, 이런 거. 이런 거를 다 이렇게 빼주세요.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쏙쏙 넣으면은 이게 쏙쏙 빠져. 이렇게요. 이렇게. 이렇게 다 이거를 제거를 해야 돼요. 다 제거를 해주시고, 여기도 이렇게 제거하고 물로 이렇게 깨끗이 씻어주세요. 또 사이사이 이런데 분비물 같은 거 있는 거 이런 거 지저분한 거는 깨끗이 씻어주시면 됩니다. 이것도 털도 있으면 이것도 뽑아주세요. 이렇게 뽑아버려요. 뽑아서 이런데 엉덩이 부분도 이렇게 기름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러면 이거 기름을 다 잘라주세요. 음, 이렇게 다 깨끗이 씻었습니다. 이렇게 깨끗하게 이렇게 씻었답니다. 뒤에도 목도. 어, 그리고 여기 망에다가 찹쌀하고 녹두 두 시간 동안 불렸거든요. 이거를 여기다 넣어가지고 해볼게요. 녹두를 여기다가 망에다 넣어주세요. 저는 이렇게 딱 이렇게 완성. 자, 이렇게 사십 분 동안 엄나무랑 황기랑 함께 이렇게 국물 우러냈거든요. 자, 이제 끝났으니까 닭이랑 넣고 또 끓일게요. 자, 이 상태로 닭을 이렇게 넣을 거예요. 이 상태로 해서 대추를 이렇게 넣고, 대추는 아홉 개 정도 넣었거든요. 그 다음에 마늘도, 마늘은 밥그릇으로 한 공기. 저희는 마늘을 엄청 많이 넣어요. 우와, 우와, 난리 났네.
으 뜨거워. 이렇게 국물이랑 같이 이렇게 다 같이 넣어주세요. 양파도 하나 넣고, 양파, 대파도 큰 거, 대파도 큰 거 한 뿌리 넣어주세요. 이거 아까 만들어 놓은 거 찹쌀하고 녹두 이렇게 담아 놓은 거 여기도 같이 넣어주세요. 같이 넣어서 굵은 소금 한 큰술, 한 큰술 반 넣고 간을 보고 이따 싱거우면 소금 더 추가할게요. 생강가루 티스푼으로 한 한 큰술 정도 될 거예요. 생강가루 넣고 일단 사십 분 정도 끓여가지고 닭이 잘 익었나 확인하고 덜 익었으면 한 조금 더 끓일게요. 자, 소금, 후춧가루 이렇게 해서 고기에 찍어서 드시면 됩니다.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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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음, 오, 국물이 아주 그냥 뽀얗게 아주 잘 우러났네요. 사십 분간 다 끓였거든요. 제가 일단 간을 한번 볼게요. 음, 국물 뽀얀 것 좀 봐. 자, 국물 한번 보세요. 아주 엄청 뽀얗죠. 한번 볼게요. 음, 간이 딱 맞네. 아주 그냥 아주 아주 마탱구리네. 간이 아주 딱 맞아요. 한번 더 볼게요. 자, 이렇게 간을 한번 볼게요. 어우, 국물이 아주 시원하고 깔끔해요. 와, 진짜 간이 딱 맞네. 아주 그냥 소금 간이 딱 맞습니다. 딱 맞아. 자, 닭이 잘 익었나 한번 볼게요. 대파는 다 건져주세요. 대파는 국물 우러나려고 넣기 때문에 얘는 빼주세요. 대파도 빼고 양파도 빼고. 자, 닭다리를 한번 볼게요. 자, 오, 잘 익었어요. 지금 저는 사십 분간 끓였는데 더 푹 끓이실 분은 한 1시간 끓여도 될 것 같아요. 일단 지금 반찬 챙기면서 조금만 더 끓일게요. 닭가슴살도 이렇게 짠, 잘 익었습니다. 이렇게 오, 이렇게 자연스럽게 툭 떨어지네요. 자, 이렇게. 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혼 조정으로 결론나게 되었죠. 그러니까 조정이 되더라도
아, 뜨거워.
소용관장 역시 오십억 원가량의 재산
짠. 자, 이렇게 해서 국물에 말아가지고 먹으면 어, 아주 맛있습니다. 저녁 맛있게들 드세요.
현재 보유하고 있는 재산에 비해서는 이 육백육십억 원이 굉장히 하지만 사실상 최태원 회장의 하지 않던 이심 재판부에서 이 판단이 완전히 뒤집어졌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안녕.
기본적으로 주식이 재산권의 대상에 들어오게 되면서 그에 따라서.